제가 운영하는 방식으로 끓이고 있는데 손님들한테 컴플레인이 되게 많았어요.
어,
노부부 사장님하고 사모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이 끓이시는 방식대로 6개월만 더 해봐라. 근데 6개월 지났는데 손님 없으면 내가 책임지겠다고.
어?
저 사모님하고 사장님 안 계셨으면 제 음식의 맛의 기준이 달라졌을 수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허리가 아프시다고 들었거든요.
좁은 틀 내에서 하루에 10,000보 이상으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예.
식당을 운영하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다가 돌고 내리고 들고, 음식도 오른손으로 해야 돼, 설거지도 오른손으로 해야 돼, 칼질도 오른손에.
그쵸.
그러니까 어깨 연골이나 이런 데가 저뿐만 아니라 식당을 하면 직업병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주방에서 탕을 많이 끓이잖아요. 집에 가면 저녁에 머리가 아파.
왜요?
가스가 너무 안 좋아.
아, 어.
식당 운영하시는 사람들 간택기에서 이걸 가스를 틀고 하시면 무조건 후드를 켜셔야 돼요.
아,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죠.
그쵸. 전기세 아끼신다고 예전 우리 실장님 보면 딱 조리할 때만 켜시고 조리 끝나면 바로 후드를 꺼요. 그래서 아니 좀 더 켜놓으세요. 그래야 잔열도 빠지고 주변에 공기도 좀 순환이 된다.
예.
아니 전기세 많이 나오는데 뭐 이러시는데 전기세보다 나중에 약값이 더 들어가요. 간택기 앞에 가스만큼 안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자영업자분들 보면은 정말 대단하세요.
맞아요. 자영업의 현실 그러죠.
아니, 굉장히 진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타 자영업자분 대표님께 그렇게 문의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제 채널 그 영상에 보면 음식 만들고 이러는 그 영상이 한 100개 이상 있어요.
예, 예,
제일 많았던 문의가 소머리 국밥, 소머리 삶는 거, 손질하는 거, 그리고 또 소스, 만능 간장 소스라고 또 그것도 몇십만의 조회수가 이상 나와 있거든요.
예, 예.
또 그것도 문의하시고, 자영업 운영하시면서 업종을 좀 바꾸고 싶거나 기존에 운영하고 계신데 뭔가 부족함이 있어 고민하셨던 사장님들이 이제 연락들 오시죠. 하여간 영상 컨텐츠에서 가장 많이 검색됐던 게 소머리 삶는 법. 음식에 정답은 없잖아요. 근데 많이 해본 사람이 그만큼 노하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음식이 생각외로 가스 열량에 따라서도 맛도 좀 변하고 이런 미세한 부분들이 있어요. 거기에서 오는 변화나 아니면 어떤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법 이런 거를 이제 사장님들하고 많이 소통하고, 정말 열정이 많으신 사장님 또 올라오세요.
아, 직접 오세요?
여주로 오세요. 내가 사실은 어떠어떠한 음식점을 하고 있는데 경쟁력이 좀 너무 없고 전문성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업종을 좀 바꾸고 싶다. 소머리 삶는 법, 곱창 전골을 어떻게 해야 되며 물건은 또 어디에서 구입을 해야 되고 소스를 담궈서 써야 되는데 이 소스를 어떻게 응용하면 되고 이런 문의들 해주시는 사람들이 있으시죠. 그럼 뭐 같이 또 소통하고.
그럼 수십 년의 노하우를 알려주시는 거니까 금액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즘 보면 기술 전수 비용, 레시피 비용, 그거를 전문적으로 준비하셔서 레시피로 영업을 하시고 기술 전수나 노하우를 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제 본업이 식당 주인이지 뭐 제가 기술 전수나 레시피 전수가 아니다 보니까 대부분 오시는 사장님들이 여유 있는 사장님들이 오시진 않으세요. 임대료가 뭐 한두 달 밀려있던 사장님도 계셨고 그 마음을 알죠. 오죽했으면 울산에서, 인천에서, 경남 사천에서, 대전에서 구미도 있으시고 양산도 있으시고 사장님들.
야, 어머.
그러니까 오죽 간절하면 여기까지 오셨을까. 그러니까 그 마음을 생각하면 그런 거보다는 예전 제가 맨 처음 이 자영업을 시작할 때 제 유튜브 채널에 그 만능간장 소스라고 있어요.
그래서 돈을 안 받으시는 이유예요? 네, 아,
그거의 모토가 되는 소스를 한 20 한 2, 3년 전에 그때 당시 저야말로 임대료도 3, 4개월씩 못 내고 있고 힘든 와중에 소고기를 찍어 먹는 그 육장 소스가 너무 저희끼리 안 맞는 거야.
어,
거의 명인 아닌 명인이 계신데요, 그쪽에서. 딱 연락을 드려서 했더니 소스 전수해 주는데 150만 원.
어,
그 당시에 150만 원. 원주까지 오시면 이제 200만 원이고 제가 가면 150만 원이래요. 근데 50만 원이 어디야. 인천까지 갔죠 또. 간장 소스를 하나 배우려고. 갔는데 3시간 동안 막 딴 얘기만 하는 거야. 칼 가지고 뭐 고기 써는데 뭐 고기는 어떤 거 쓰냐 뭐 하냐.
어,
3시간 지나니까 살짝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아니 나는 소스를 배우러 갔는데 왜 자꾸 다른 얘기를 하시냐. 소스를 알려줘라.
네, 당연하죠.
돈도 다 입금해줬고. 그러시죠? 그러더니 오라고 해서 소스 알려주시는데 정말 3분 5분도 안 걸렸어요. 간장 얼마, 식초 얼마, 설탕 얼마, 물 얼마.
전화로도 알려줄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전화로도 알려줄 수 있는 거지. 인천까지 힘들게 갔는데 거기서 알려주신 게 그건 거야. 와, 내가 이 150만 원을 벌으려면 정말 힘든 건데 조미료의 비율을 알려주는 건데 이걸 150만 원을 주고 배웠다는 거에 약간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렇죠. 네.
와서 바로 소스 딱 만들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아, 맛은 또 기가 막혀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이거 한 가지 알으려고 내가 150만 원을 들여서 하루 가게 문을 닫고 다녀왔다는 게 20만 원 월세를 못 내고 있는 상황에 가서 갔다 온 게 몇 날 며칠 머릿속에 계속 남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제가 느낀 게 혹여나라도 내가 열심히 정말 잘해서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기가 된다라고 하면 이 사람의 간절함을 돈으로 계산하면 안 되겠다.
그럼 150만 원 만능 소스를 유튜브에 무료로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 그냥 알려드렸어요.
와.
20년간의 이제 노하우를 다시 정리를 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했겠죠.
그쵸. 예. 예.
그 소스 그냥 뭐 저는 알려드리고 있죠. 왜냐면 옆집에서 장사하실 거 아니잖아요. 인천에서 장사하시는데 우리 집하고 소스가 똑같다고 뭐 우리 집 오실 손님이 인천까지 가서 먹고 안 그래요.
솔직히 소머리 삶는 것부터 해서 대표님의 시간을 쓰시는 거잖아요. 너무 연락이 많이 왔을 때는 아, 나도 내 장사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은 안 들었어요.
그럴 때 있죠. 조율을 해드리죠. 제가 몇 월 며칠 날 이제 소머리를 삶을 겁니다. 만약 그때 오셔서 사장님 같이 하실 거면 원래 제가 예를 들어 5개를 삶을 건데 사장님 오신다고 하니까 6개를 삶겠다. 하나분은 같이 부담하시고 같이 배워봐라.
아, 그치.
썰어서 또 드셔보시고 또 가져가시고.
몇 분 삶아야 되고 뭘 넣어야 되고 이걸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쵸. 손질을 어떻게 해야 되고 피물은 어떻게 빼야 되고 같이 한번 딱 삶아보시고 메모하신 다음에 필요하시면 영상 찍으셔가지고 가져가시라고. 잊어버리니까 그렇게 해서 한 20여 분?
20여 분이요?
네, 20여 분 넘으실걸요? 지금도 가끔 전화 주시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막 양념게장도 보내주시고. 네, 고마우니까.
고마우니까. 장사가 완전 팔이 날렸는데 잘 된 케이스도 있을 것 같아요.
잘 되신 케이스 사장님도 있으세요.
너무 고마워하시겠다.
그쵸, 너무 고마워하시고 저 또한 되게 기분 좋죠. 근데 물론 그렇게 하셔서 하셨는데도 장사가 안 되셔서 폐업을 하시고 다른 일을 하시는 사장님도 계시더라고요.
네. 돈도 안 받고 하시는 거잖아요, 막말로.
제가 돈은 안 받지만 바카스는 받습니다. <laughs>
그런 거에 좀 흔들린 적은 없으신가요? 레시피 장사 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특히 더 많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주변에서 제 지인분들이나 이렇게는 차라리 그거 좀 비용 받고 좀 기술 전수 해주면 남들 다 그렇게 한다.
네.
제 기준의 생각에는 그 소스가 좀 되게 컸고, 저는 150만 원 주고 배워온 걸 저는 지금까지도 정말 잘 배워왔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 생각이 너무 큰 거야.
밑에만.
그리고 또 제가 만약에 돈을 받는다라고 하면 배우시는 사장님 입장에서도 나는 돈 주고 내가 배우는 거니까라는 마음과, 와, 내가 정말 간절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사장님이 내 손을 잡아주는구나, 얘 마음과 받아들이시는 게 좀 달라지시는 거죠.
네. 이런 케이스는 없었어요? 내가 정말 이렇게 찐으로 저 한국인을 정으로 알려줬어요. 근데 아, 이분은 장사가 안 될 수밖에 없다.
네. 그런 사람이 있으셨죠. 제가 봐도 기운 자체가 너무 우울하시고 자신감이 결여돼 있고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오시는 손님이 좀 부담되는 거야. 메뉴의 문제보다는 그 사장님의 문제의 경우에 사장님도 계셨죠. 마지막엔 제가 말씀드렸죠. 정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장사 체질이 아니시라고.
어,
내 집에 문 열고 손님이 들어오는데 어서 오세요 이 말 한마디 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 뭐 성향, 성격 차이도 한몫하는 건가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서 오세요가 돼야 되는데 아유 예 이러고 되는 거죠. 아, 어서 오세요라고 하시면 되죠 사장님. 그 용기가 안 나는 거야. 되게 내성적이고 장사하기가 좀 진짜 어려우신 거지. 상처를 많이 받는 거야 손님한테. 이게 식당이 웬만한 멘탈 가지고 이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강철 멘탈이 필요하지. 그게 뭐 손님들이 컴플레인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맨 처음 제가 그 한우집을 할 때 저런 경우 있어요. 된장찌개가 좀 짜대요. 그때 이 멘탈의 기준이 없죠. 예 알겠습니다. 바로 다음 된장찌개부터 싱겁게 나왔어요. 그럼 다음 손님 아, 왜 이렇게 싱겁냐는 거예요. 그런가요? 제가 다시 가지고 올게요. 또 다시 짜게 해가지고 그 다음날 되니까 된장찌개를 먹는데 두부가 3개밖에 없대. 알겠습니다. 두부 6개 넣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시냐면 먼저 하던 이제 우정옥 식당에 6개월 정도 제가 운영하는 방식으로 꾸리고 있는데 손님들한테 컴플레인이 되게 많았어요.
네.
밍숭맹숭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막 이렇게 할 때 지금 오셨던 저 노부부 사장님하고 사모님이 오셔가지고 드시고 마지막에 가시면 정말 식사 맛있게 했다고, 지금 이 끓이시는 방식대로 사장님만의 주관을 정해가지고 6개월만 더 해봐라.
네.
근데 6개월 지났는데 손님 없으면 내가 책임지겠다고 그렇게 하셨던 인연이 되게 깊어요.
대표님의 뚝심을 지지해 주셨던 분이군요.
네네. 여주에서도 한 40분 거리에 사시거든요. 정말 제가 가장 반가우면서 가장 어려운 손님. 왜냐면 저기 저 사모님하고 사장님 안 계셨으면 제 음식의 맛의 기준이 달라졌을 수 있어요. 고객님들하고의 현실과 타협했을 거야 아마. 저는 그때 이제 어떤 딜레마에 빠졌냐면 A 방향으로 가야 되냐, 대중성을 가지고 B 방향으로 가야 되냐를 정말 진중하게 고민할 텐데 그 시기에 딱 오셨던 거죠.
와.
그래서 와, 이제 처음으로 제가 끓였던 그 곰탕, 도가니탕을 인정해 주셨던 손님, 그게 저를 살린 거지.
와. 안녕하세요. 우정옥 사장님이 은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맛에 대해서 기로에 섰을 때 우리 어르신께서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셔서 지금의 우정옥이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건요, 우리는 그냥 평소대로 우리 입맛에 맞으니까 맞았다고 얘기를 했는 건데, 우정옥 사장이 잘 받아들여가지고 사업을 잘한 건 신 사장의 덕분이지 우리하고는 아무 관계없어.
예.
우리는 그냥 좋아서 좋다고 그랬지, 그걸 그렇게 그냥 고맙게 생각하고 사업하고 연관시켜서 한 거는 신 사장의
다음에 와도 오늘 와서 먹는 거하고 똑같은 맛일까? 한번 오고 말집인가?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갔죠. 그래 다시 가보자. 와봤는데 뭐 여전히. 그리고 신 사장님이 음식에 대한 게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 100% 믿어요.
소신이 확실.
그리고 우리는 우동옥 생기고부터는 곰국을 집에서 안 끓여요.
오.
집에서는 끓일 필요가 없어요.
아니, 대표님, 정말 좀 많은 생각이 드는 인터뷰였거든요.
네.
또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네.
이 영상 보고 <laughs> 전국의 자영업자분들이 연락을 드릴까봐 좀.
네. 한편으로 생각하면 또 그렇죠. 뭐 이게 제가 뭐라고, 그냥 동네에서 장사하고 있는 식당 아저씨인데 저의 일상은 어떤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찰나와 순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고마운 거지. 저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오.
환영하고 요즘 다들 힘든 시기잖아요. 저 하나의 어떤 노력보다는 2명, 3명, 뭐 그다음 20명, 30명의 점점점 큰 마음으로들 이렇게 노력을 하시면 이제 아무래도 좀 이 힘든 시기가 좀 더 빨리 지나가지 않을까.
여름철이 다가와서 그런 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터뷰였습니다.
오늘 따뜻했어요, 날씨가.
예. <laughs>
<laughs> 네, 마음이 좀 많이 이렇게 따뜻하시고 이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